你好，你好，小朋友们，你们好，您好，您好，老师您好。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슬쌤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친구들과 생일 축하해, 祝你生日快乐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보려고 합니다. 어, 며칠 있으면 생일인 친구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생일인 친구들, 선생님이 오늘 생일 축하 노래 큰 소리로 불러줄게요. 짜잔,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 미니랑 같이 왔는데요. 오늘 미니도 생일이래요. 오늘 미니 생일이구나. 今天是미니的生日. 친구들도 같이 한번 말해볼까요? 오늘 미니 생일이래. 今天是미니的生日. 오, 한 번 더. 今天是미니的生日. 어, 잘했어요. 혹시 오늘 생일인 친구 있나요? 오늘은 내 생일이야 라고도 말해볼까요? 今天是我的生日. 한 번 더. 今天是我的生日. 오늘 내 생일이야. 마지막 큰 소리로. 今天是我的生日. 오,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생일인 친구들과 그리고 오늘 생일인 미니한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줄 거예요. 그 전에 먼저 우리 뭘 써야 되죠? 짜잔! 선생님이 생일 모자도 준비했어요. 우리 같이 한번 말해볼까요? shengrimao, shengrimao. 한 번 더, shengrimao. 오케이, 좋아요. 우리 이生日帽를 미니한테 씌워줄게요. 짜잔. 오, 조금 올려줄까요? 좋아요. 미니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그쵸? 미니 戴了生日帽. 자, 그럼 우리 미니에게 생일 축하 노래를 한번 불러주도록 할게요. 먼저 선생님이 혼자 불러줄 테니까 친구들 잘 듣고 있다가 이따 같이 한번 들려주는 거예요. 갑니다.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오, 친구들 음이 똑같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하고 한국어로 부르는 거랑 똑같은 의미예요. 먼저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오, 잘했어요. 생일 즐겁게 바래. Happy birthday 라는 뜻인데요. 우리 중국어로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 라고 할 때는 祝你生日快乐 요렇게 세 단어를 묶어서 祝你生日快乐 요렇게 말을 해주면 돼요. 우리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미니야, 생일 축하해. 祝你生日快乐. 한 번 더. 祝你生日快乐. 어, 잘했어요. 오늘 생일인 친구들 생일 축하해요. 祝你生日快乐. 자, 이렇게 祝你生日快乐 요 문장을 네 번만 말하면 돼요. 그 음에 맞춰서, 생일 축하 노래에 맞춰서 우리 같이 한번 불러봐요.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gasps> 잘 따라 했나요? 자, 이번엔 조금 더 큰 소리로 씩씩하게 생일 축하해 마음을 담아서 한번 불러볼게요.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자, 친구들, 오늘 우리 누구 생일이었죠? 맞아요. 오늘은 미니의 생일이었어요. 우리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오늘 미니 생일이야. 今天是미니的生日。今天是미니的生日。 그리고 오늘 내 생일이야 하고 내가 생일인 친구들도 큰 소리로 말해볼게요. 今天是我的生日. 오늘 내 생일이야. 今天是我的生日. 음, 좋아요. 그렇게 생일인 친구들한테 우리 마음을 담아서 생일 축하해 라고 어떻게 말하면 되죠? 祝你生日快乐 이렇게 세 단어를 붙여서 표현할 수 있었어요. 한번 말해볼게요. 생일 축하해. 祝你生日快乐. 한 번 더 친구들이 해볼까요? 祝你生日快乐. 잘했어요. 그리고 우리 이 祝你生日快乐를 생일 축하 노래에 맞춰서 불러볼 수도 있었죠? 한 번 더 불러볼게요. 시작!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우, 좋아요. 이제 친구들이 오늘 내 생일이야 라고 말하고 싶으면 今天是我的生日 라고 말해주고요. 생일인 친구가 있으면 생일 축하해 하고 祝你生日快乐 라고도 말해주세요. 오늘 생일인 친구들 모두 축하해요. 生日快乐!